안녕하세요. 요즘 드라마만 봐도 자녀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게 뭘까요? 바로 부모님의 치매입니다. 하지만 이건 드라마 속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 가족의 현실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치매 환자 수는 백오십만 명이 넘습니다. 전국에 운행 중인 택시보다 많습니다. 그만큼 치매는 누구나 언제든 마주할 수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치매 치료비 지원과 치매안심센터 이용 방법을 가족이라면 꼭 알아야 할 정보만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가족의 부담을 꼭 줄여보세요. 치매 치료비 지원 제도. 먼저 치매 치료비 지원부터 알려드릴게요. 치매 진단을 받고 약을 복용 중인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월 최대 삼만 원, 연 최대 삼십육만 원까지 진료비와 약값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중위소득 백사십 퍼센트 이하이면 가능하고 기초생활수급자는 소득에 상관없이 지원됩니다. 지원금은 보건소나 치매안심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 필요한 서류는 신청서, 진단서, 처방전, 통장 사본, 신분증입니다. 심사를 거쳐 신청한 달 이후 비용부터 이에서 오 개월 안에 계좌로 입금됩니다. 치매안심센터 서비스. 다음은 치매안심센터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만 육십 세 이상이면 누구나 무료로 조기검진을 받을 수 있어요. 일 단계는 간단한 선별검사입니다. 필요하다면 전문의 진단과 엠알아이, 씨티 같은 감별검사까지 진행됩니다. 소득 기준에 맞으면 검사비 일부도 지원됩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 전문가가 맞춤형 사례 관리를 해줍니다. 간호사나 사회복지사가 건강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필요한 복지 서비스까지 연결해줍니다. 쉼터 프로그램과 추가 지원. 또한 치매안심센터에는 경증 치매 어르신을 위한 쉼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주 이에서 삼 회 센터에 오셔서 인지 자극 활동이나 그룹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보호자분들은 가족 상담과 교육, 자조 모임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조호물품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저귀, 물티슈 같은 필수품을 연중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실종이 걱정된다면 지피에스 배회 감지기, 배회 인식표, 사진과 지문 등록 서비스도 지원됩니다. 안심하고 이용하세요. 신청 방법과 절차. 이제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신분증, 건강보험증, 진단서, 검사 결과지, 최근 처방전을 준비하세요. 없더라도 걱정 마세요. 일단 방문해서 상담받고 추가 서류는 나중에 제출해도 됩니다. 센터에 도착하면 접수 창구에서 이름과 목적만 말하세요. 간단한 문진 후 선별 검사를 진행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의 진단과 감별 검사를 받습니다. 소득 기준에 맞으면 검사비 일부도 지원됩니다. 검사 결과가 나오면 치매 치료비 지원 신청서를 작성해 제출하세요. 이후 담당자가 쉼터 등록, 가족 상담, 조호물품, 실종 예방 서비스까지 안내해 줍니다. 꼭 기억할 팁. 첫째, 치매안심센터는 예약 없이 방문 가능하지만 전화로 예약하면 대기 시간이 짧아집니다. 둘째, 검사와 상담은 무료입니다. 약값 지원은 소득 기준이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 셋째, 보호자와 함께 방문하면 검사와 설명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까운 치매안심센터는 주민등록지 보건소에 문의하면 가장 빠르고 정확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가족 모두 건강하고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정책꾼이었습니다.